코코비 구독 버튼을 눌러줘.
제발 누가 좀 도와줘요.
말썽쟁이 강아지가 있다고요? 제게 맡겨주세요. 멍멍 짖는 개 내게 맡겨줘. 쉿 쉿 쉿 쉿 집에선 조용히. 콱 콱 무는 개 내게 맡겨줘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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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면 안 돼. 질질 오줌 싸게 내게 맡겨줘. 쉬 쉬 쉬 쉬 여기가 화장실. 강아지와 꿈꾸는 행복한 하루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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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훈련사. <laughs> 집이 엉망이 됐어요.
걱정 마세요. 제가 해결할게요. 멍멍 짖는 개 내게 맡겨줘. 쉿 쉿 쉿 쉿 집에선 조용히. 콱콱 무는 개 내게 맡겨줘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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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면 안 돼. 질질 오줌 싸게 내게 맡겨줘. 쉬 쉬 쉬 쉬 여기가 화장실. 강아지와 꿈꾸는 행복한 하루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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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물훈련사. 동물훈련사.
유튜브에서 코코비를 검색해줘.